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 프리마켓 보고 있는데요. 음, 좀 하락을 하네요. 저 엔비디아, 에이엠디, 어, 구글, 네, 애플, 자, 엠에스 여기도 조금 이제 이렇게, 예. 자, 분위기가 좀 하락으로 좀 가는 분위기고, 좀 이따가 이제 씨피아이, 아니, 저기 피피아이 나오는데 아마 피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좀 바뀔 것 같고요. 어, 머스크하고 트럼프하고 인터뷰했는데 그것 때문에 또 좀 분위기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저기 이제 반도체 쪽, 예, 반도체 쪽을 좀 보겠습니다. 먼저 어, soxl. 자, 여기는 이제 엔비디아가 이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예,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의 방향에 따라서 많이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어, 칠월 보면은 십일 일 기점으로 하락을 했죠. 어, 엔비디아도 칠월 십일일 기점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락을 했죠. 예. 그래서 에스오엑스엘이 이제 그 어떤 이티에프는 그 추종하는 근간이 되는 자산이 있잖아요. 어, 근데 거기에서 엔비디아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정확한 건 좀 그렇지만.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세 배짜리이기 때문에 그 변동성이 크죠. 예. 많이 오르기도 하지만 또 내릴 때 많이 내리기도 하죠. 음. 그래서 이런 변동성이 큰 종목들은 저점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저점이 의미가 없고, 어, 저점이 깨진다 하더라도 큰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는. 음. 자, 그래서 상승을 할 때, 어, 전저점을 이렇게 깼다가 가기도 하고, 자, 여기 이렇게 주봉 보시면은 월봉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움직이다가 쭉 갔다가 쭉 빠졌다가, 예. 역시 변동성이 크다. 어, 엔비디아가 한 요만큼 빠졌을 때 여기는 많이 빠지죠. 음. <clears throat> 올라갈 때도 훨씬 많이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이런 변동성이 큰 종목들은 이 저점을 잘 잡으셔야 돼요. 절대적으로 저점을 잘 잡으셔야 되고, 저점을 굉장히 노려야 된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세 배짜리 에스오엑스엘의 어, 현재가 이제 저점이 될 수가 있을까? 어, 자, 상승을 한 다음에 이제 조정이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조정이 음, 어느 정도는 좀 그럴듯하게 들어왔어요. 음, 하지만 언제든지 뭐 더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자, 에스오엑스엘 지금 주봉 거래량 보면은 어, 지난주에 이제 빠지니까 많이들 사셨어요. 과거에도 한 이만큼 이제 저점에서 산 것만큼 여기도 이제 많이 샀죠. 예. 네, 과거 데이터는 과거 데이터일 뿐, 예. 어, 너무 그게 큰 신경 쓸 거 없고, 일단은 이 세 배짜리 이티에프들은 내려오면은 거래량이 팍 치솟아요. 음, 하지만 더 빠질 수 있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에, 에스오엑스엘 차트를 분석하는 것보다는 엔비디아를 비롯한 이제 반도체 쪽 종목들을 그 같이 보시면서 어, 에스오엑스엘의 뭐 저점을 잡는다거나 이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지금 엔비디아가 만약에 조금 더 빠지게 된다면, 하락을 하게 된다면 지금 에스오엑스엘의 이 저점 모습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가 여기가 이제 역사적인 저점이 되고 이 이하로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간다면 에스오엑스엘도 어, 반등을 하겠죠. 이렇게 반등하겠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가 이제 계속 할 수 있을까? 예. 자, 조정을 한번 했고, 여기도 조정 한번 했고, 여기 꽤 큰 조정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월봉 정도로 보면은 지금 월봉상 모습으로 봤을 때는 하락이 여기까지 육십 달러 정도까지 나오는 것이 아주 한 칠십 달러, 음, 좀 보수적으로 잡으면 칠십에서 팔십 달러 사이 이쪽으로 내려오는 것이 정상입니다. 음, 그리고 내려올 확률이 높고요. 여기서 조금 한번 양봉 반등 나오더라도 큰 의미가 없어요. 이 정도 이격이라면 여기서 상당한 조정을 통해서 어, 다시 정화 작업을 해야 되고, 어, 그렇지 않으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조정이 필요하다. 음. 그래서 이거 어쩔 수 없다. 한 칠십 달러 정도, 칠십이 달러 정도까지는 하락이 어쩔 수가 없고, 여기서 잘 버틴다. 예, 그래서 시간을 상당히 보낸다. 예, 이렇게 그래서 이 선들이 올라올 때까지 여기서 시간을 상당히 보내고 거기서 조정을 충분히 한 후에 간다. 그러면은 또 가려면 갈 수가 있겠죠. 예, 근데 역시나 무리예요, 무리. 예.
아무리 에이아이가 그렇더라도 예, 십 달러에서 백삼십 달러니까 뭐 그냥 대충 곱하기 십삼이잖아요. 열세 배. 그러니까 천 퍼센트짜리 상승을 계속 끌고 천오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 이 추세대로, 그러니까 이게 월봉인데 이 월봉의 십 선을 타고 계속 간다는 것은 역시나 무리다. 가더라도 거기에 고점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과 같은 그런 좀 이 추세 선상에서 벗어난, 이렇게 옆으로 벗어나도 되고요. 좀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벗어나도 되고, 여러 달에 걸친 조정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좀 올라가면 사람들이 에이, 조정은 무슨 조정이야, 예, 엔비디아는 카피디아야 하면서 계속 갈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는 순간 거기가 고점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의심하지 않고 막 살 때 그때가 고점이 됩니다. 고점 형성할 때 보면은 뭐냐면 이 회사의 제품 가격이 막 올라가고 사람들이 막, 막 사고, 예. 너무 긍정론자들이 긍정이 넘쳐날 때 거기가 고점이 된다. 그러니까 진짜 조심해야 될 것은 지금부터 막 이렇게 올라가는 장이 나타난다. 예. 그 조정 좀 했으니까 좀 가자 하면서 이제 갈 수가 있겠죠. 그 요번에 실적이 또 잘 나오고 그러면 갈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어 정말 마지막 남은 비관론자마저도 아, 내 생각이 틀렸나? 어 그냥 계속 그냥 뭐 열다섯 배, 스무 배까지 이백 달러까지, 뭐 백오십 달러, 이백 달러까지 그냥 계속 가는 건가 본데, 마지막 비관론자마저도 아, 내 생각이 틀렸나 할 때 그때가 이제 고점이 됩니다. 음. 그래도 이거 조심해야 된다. 어. 그래서 에, 이렇게 갔다가 내리거나 그냥 내리거나 둘 중에 하나다. 음. 근데 뭐 딱 이유는 딱 하나겠죠. 어, 침체기, 이 경제 침체가 나타나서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 어, 뭐 그 반도체 산업 자체가, 그리고 이제 테슬 이 엔비디아 자체가 에이아이 이 산업 자체가 뭔가 이제 무너지거나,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실적이 더, 이, 더 기대한 거 이상으로 나오지가 않는다거나, 예, 어, 그런 거. 예.
그 높아진 주가라는 것은 그만큼 그 왕관의 무게를 견뎌내야 되거든요. 뭐냐면 지속적인 혁신적인 성장. 그러니까 지속적인 혁신적인 성장을 한다면 계속해서 갈 수 있어요. 예, 각 분기마다 매출을 삼십 퍼센트 이상씩 계속해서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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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예, 뭐 계속 갈 수 있어요. 어, surpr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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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잖아요. 그러면 못 갈 것도 없어요. 음. 그래도 끝없이 서프라이즈가 나온다. 갈 수가 있다. 예. 하지만 확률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할 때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것은, 예, 희박한 확률을 상정해 놓고 가정을 해 놓고 그거에 맞춰서 투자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근데 뭐냐면 이제 밑에서 사신 분들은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았는데 미리 떨어질 걸 두려워해서 팔 필요는 없고, 문제는 고점에 물리신 분들과 신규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이에요. 음. 이제라도 사볼까? 예. 하지만 그렇게 바람직하진 않죠. 음. 어, 여기서 사신 분들도 이렇게 한 일 년간 물렸다가 이렇게, 어, 이 년째 본전되고 수익이 났죠. 예, 이제 그런 과정. 여기서도 샀다가 이렇게 물렸다가 나중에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예. 지금 사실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회사가 워낙에 탄탄하잖아요. 어, 기술 개발력도 좋고 또 그 워낙에 탄탄하고, 음, 그 그래픽카드를 계속해서 만들어 팔다가 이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는 걸 보고, 어, 에이아이 칩을 개발하는 그런 어떤 순발력과, 어, 기술력, 그 다음에 자금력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계속해서 발전을 할 회사라고 보여져요. 보여지지만 분명히 반도체 산업은 사이클이 있다. 에이아이도 지금 보면은 최근에 여러분들 뭐 에이아이 뭐 소식 들은 거 있어요? 한참 안, 없었죠. 예. 그러니까 원래 이제 에이아이라는 것이 그동안 우리가 이제 가장 놀랬던 것이 뭐냐면 속도예요. 개발되는 속도. 어? 불과 이 주, 삼 주 전에 뭐 이렇게 뭐 어떤 영상이 있었는데 삼 주 후에 새로운 버전 나왔을 때는 훨씬 부드러워진 영상의 모습. 그러면 사실 지금쯤 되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뭐 영상을 만들고 뭐, 음, 무슨 뭐 음악을 만들고 뭐 이런 걸 하잖아요. 특히 이제 영상 만든 거 보고 와 놀랍다 막 이러잖아요. 근데 지금 좀 몇 달이 지났거든요. 아무 소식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쯤 되면은 사실 뭐 챗지피티라든가 그런 것이 훨씬 더 놀라운 성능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가면 갈수록 개발의 속도가 빨라져야겠죠. 예. 그래서 야, 이제는 뭐 그냥 뭐 일주일이 멀다 하고 우리를 놀래키네. 예, 이런 거. 음, 음, 그런 게 좀 나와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적어도 지금쯤은 이제 한 뭐 한 이십 분 정도 분량의 영화, 영화를 개인이 누구나, 예, 그냥 만들 수 있다. 음. 제가 이제 예전에 그런 적이 있어요. 이제 꿈을 꿨는데 굉장히 그 아주 그냥 신박하고 재미있는 꿈을 꾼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야, 이 내용을 글로 써갖고 영화로 만들면 참 재밌겠다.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것을 쫙 써가지고 내가 내 꿈을 갖다가 영화로 만들어 버릴 수가 있다. 예, 그리고 유튜브에 올려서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예, 예. 근데 수익을 올리려면은 한 이십 분, 한 삼십 분 정도는 돼야 돼요. 예, 이십 분 분량 좀 적, 약간 적. 그러니까 지금 뭐, 뭐, 뭐 삼 분? 예, 오 분 영상? 이런 거. 예. 그리고 영상에 그치지 말고, 예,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제 에이아이를 이제 받아들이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 지금. 음. 그러니까 우리 자동차에도 에이아이가 들어가야 되고, 예. 어, 사실 뭐 우리 이제 음성 인식 에이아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도 어, 좀 더 발전을 해야 되고, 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느린 속도로 음, 하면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뭐 에이아이, 에이아이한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중간에 인식을 못 해요. 예. 근데 그런 것도 이제 빨리 개발이 되, 되겠죠. 예. 자, 그래서 엔비디아 차트는 이건 하락을 할 차트다. 조정이 필요한 차트다. 과연 그 에이엠디, 에이엠디는 이제 올라갔다가 이렇게 조정을 했죠. 이제 이게 이제 정상 차트이거든요. 근데 이제 과거 특성을 보면은 에이엠디는 요 육십 선까지 조정을 하기 때문에 뭐 좀 더 조정이 있을 것 같고, 예. 그 다음에 이제 soxs가 있죠. 쇼트.
자, 여기는 지금 어마어마한 돈들이 예, 배팅이 들어왔고, 예, 지금 저쪽 반도체 쪽이 이제 무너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예, 엔비디아가 무너질 거니까 이쪽에 있는 분들은 돈을 벌겠죠. 음. 하지만 역시나 주식은 도박이에요. 음. 그러나 이제 확률이 어느 정도 있는 도박을 해야 되겠죠. 음. 음. 그 카지노에서 이제 도박으로 돈을 버시는 분들 보면은 제가 더 이제 들은 이야기인데, 초보와 이제 프로의 차이는 뭐냐? 프로는 베팅의 강약, 예. 지속된 게임, 그러니까 뭐 열 판, 스무 판, 백 판 하면서 그 게임을 쭉 흐름을 타면서 배팅의 강약 조절 같은 것을 잘한다, 이런 거죠. 음. 그러니까 어떤 이제 음, 확실한 어떤 순간이 왔다. 예, 그러면 거기다 베팅을 많이 하겠죠. 지금 이제 프로들은 뭐냐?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할 거니까, 예, 미국의 채권, 채권 가격이 티엘티거든요. 이제 그 프로들은 돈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차트는 여기서 꼬꾸라질 수도 있고 하긴 하지만 무조건 올라가요. 거의 금리 인하를 한다면. 그렇다면은 네, 아까 프로들의 배팅은 강약 조절을 한다고 그랬죠. 이렇게 확실한 순간이 왔다 하면은 여기에서는 예, 강한 배팅을 하겠죠. 음. 근데 이제 soxs도 상당히 이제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어느 정도 이제 배팅 들어갈 만만 하죠. 예. 엔비디아가 이제 하락 조정할 것 같으니까. 음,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뭐 여타 이제 이 반도체 회사들 있죠. 음, 뭐 엔비디아하고 뭐 다 같이 움직인다고 보면 돼요. 예. 마이크로소프트 저기 브로드컴도 똑같고 에이알엠도 똑같고 티에스엠씨도 어, 비슷하죠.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의 장은 갈 수는 있어요. 예, 그리고 이것이 어쩌면 막 절호의 기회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 저의 생각은 예, 어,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예, 이렇게 올라가는 월봉 차트는 조정이 이평선 속으로 조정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렇게 내렸던 것처럼 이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어 이제 마음 급하신 분들은 아, 그러면 당장 내린다는 말이냐, 예. 이렇게 받아들이면 예, 스스로 이제 잘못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예. 여기서 조금 이렇게 움직였다 떨어질 수도 있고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심지어. 자, 저의 전망 이야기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